올해 프로야구 한화이글스는 팀 성적은 아쉬웠지만 젊은 선수들의 성장은 눈에 띄었습니다. 그중에 만 스물네 살의 나이로 프로 무대에 데뷔한 황영묵은 한화를 대표하는 내야수로 떠올랐는데요. 한 시즌 동안 십삼 킬로그램이 빠질 정도로 혼신의 힘을 다했다고 합니다. 김성국 기자가 만났습니다.
한화이글스의 신인 내야수 황영묵이 정확한 타격에 이어 헬멧이 날아갈 정도로 온 힘을 다해 달려 삼 루타를 만들어냅니다. 황영묵은 올해 백이십삼 경기에 나서 안타 백다섯 개를 때려내며 삼 할이 넘는 타율을 기록했습니다. 한화의 내야를 굳건히 지켰고 신인왕 후보에도 선정됐습니다.
기회가 오면 또 무조건 잡아야겠다 이런 생각을 가지고 긴장도 되지만 좀 흥분을 가라앉히는데 많이 노력을 한 것 같습니다. 그때
황영묵은 시즌 전만 해도 주목받는 신인은 아니었습니다. 육 년 전 고등학교를 졸업한 뒤 케이비오 신인 드래프트에서 고배를 마셨고 대학에 진학해 현역으로 군복무를 마쳤습니다. 독립리그와 야구 예능 프로그램에 출연하며 기량을 갈고 닦았고 지난해 드래프트에서 한화에 지명돼 만 스물네 살의 늦은 나이에 프로 무대를 밟았습니다. 몸을 사리지 않는 플레이로 팬들의 환호를 받은 황영묵은 일 년 새 몰라보게 홀쭉해졌습니다.
입단하기 전이었기 때문에 그때가 한 팔십오 킬로그램 그랬으니까 지금으로 치면 한 십, 십이, 삼 킬로그램 정도 빠진 것 같아요.
황영묵은 그러나 수비와 타격에서 아쉬운 점이 많은 한 해였다며 일찌감치 내년 시즌을 위한 담금질에 들어갔습니다.
신구장에서 이제 시즌을 보내게 되는데 주전 선수가 되는 게 일단 제일 큰 목표입니다.
올 시즌 팔 위로 시즌을 마친 한화 선수단은 대전에서 훈련을 시작했고 이달 말에는 일본 미야자키로 마무리 훈련을 떠납니다. 엠비씨 뉴스 김성국입니다.